자,
자, 여기서 멈췄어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오늘 강화데이가 지금 시작을 했는데,
네. 지금 약간 강화 눌렸어요. 눌렸는데 계속 왔다 갔다 그러죠?
예, 강화 지금 여러분 보시겠죠? 우리 실행을 눌렀습니다. 이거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저희가 하나 눌른 거예요.
네.
튕기는 게 아니에요. 뒤로 가기도 안 되고, 예, 그냥 이렇게 돼 있어 지금.
나 들어왔는데 아이템 창이 터짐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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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그리고 모바일도
그래가지고
존나 오래 걸리긴 하는데 들어가짐.
들어가면 이렇게 뜹니다, 여러분들. 뭐 해당 계정은 중복 접속 이러면서 모바일도 뜹니다, 여러분들.
와,
아, 그래서
5000FC 만큼 화나는데 이거 못 참아야 하는 거지.
이게 근데 지금 서버가 지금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왜냐면 오늘이 뭐였었냐면은 진짜 오랜만에 강화데이. 그렇죠.
진짜 오랜만에 강화데이 플러스
플러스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오늘부터 이거 뭐 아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지금 이벤트를 합니다.
네, 피파 온라인 이벤트 PC방 이벤트.
요거 이벤트를 해가지고, 그렇죠. PC방 이벤트 플러스, 근데 지금 문제는 그거야. 그러면 PC방 가신 분들은 어떻게?
와,
맞잖아.
지금 100% PC방에서 지금 이제 돌리려고 기다리다가 지금 렉 걸린 거예요, 지금.
그래. PC방 가신 분들도 있어.
와,
그분들은 무슨 잘못이야.
그러니까요. 이건 진짜 큰 거예요, 여러분들.
모바일도 터졌고 지금 PC도 다 터졌습니다.
예, PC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피방 오신 분들 많죠, 여러분들.
제일 이분은 무슨 잘못이야? 합방을 하러 오셔가지고 지금
예, 해방.
아, 저요?
어때요?
아, 근데 어디서도 못 겪어보는 상황.
어떤 거 같아요 지금 분위기가? 아, 우리는 근데 우리 되게 흔해.
아, 저 이거 뭐 새벽에 저도 이제 3시인가 피파 하다가 긴급정보 떠가지고 5시간이 기다린 적도 있고.
아, 그래요? 어,
아, 원래 다른 게임 할 때 이렇게 걸려본 적 없어요? 우린 진짜 피파만 하거든.
음,
진짜 이거 걸릴 때 많아요.
진짜 피파만 하거든. 이게 뭐 사람들도 이제 당황하잖아. 오, 무슨 일이야 하진 않아. 그냥 욕만 하고, 심지어
<laughs> 욕만 하고
아, 늘,
지금 사람들 뭐 생각하냐면은 보상 뭐 줄까?
보상 내놔.
근데 보상도 막 엄청 좋은 거 안 주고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엄청나게 좋은 건 또 안 주긴 하나. 이 형이 계속 비지 형이 언제까지 이럴 거야 진짜.
아니 비일점이 진짜 어떻게 이거.
아, 미쳐버리네 진짜. 이것 좀 빨리
아니 이거
하루 종일 서 계시는데?
여러분들 빨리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예? 넥슨 좀 해줘.
제발.
아.